2016년도 기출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 볼게요. 차량 충돌의 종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번 보시면 돼요. 4번 공통속도에 도달하는 충돌을 우리가 부분 충돌이라고 한다. 부분 충돌은 공통속도에 도달하지 않는 충돌을 부분 충돌이죠. 그죠? 부분 충돌이 뭐냐면은 여기 뭐 기둥이 있고 차가 지나가다가 여기서 긁히면서 지나가는 상황이에요. 긁히면서 이렇게 북 긁히면서 계속 계속 지나간다. 공통속도란 것은 이 차하고 이 기둥하고 같은 속도, 둘 다 같은 속도에 도달한다. 같은 속도가 있는 경우를 우리가 공통속도라고 하죠. 근데 이 차는 지금 달리고 있잖아. 뭐 10, 100으로 달리고 있다 칩시다. 여기서 북 긁으면서 한 뭐 80으로 다운됐겠죠. 그죠? 다운됐겠죠. 그럼 이 기둥은 충돌 전에도 0이었고 충돌 후도 0이었고 항상 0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같은 속도가 일치가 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는 부분 충돌이라고 한다. 부분 충돌이야. 이와는 반대로 정면 충돌은 그게 아니죠. 정면 충돌은 이렇게 이렇게 했다. 뭐 100으로 오든 80으로 오든 두 개가 꽝 충돌하게 되면 속도가 같은 속도가 하나 있습니다. 같은 속도가 하나 발생을 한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정면 충돌도 마찬가지고 추돌도 마찬가지고요. 60으로 가고 있는 뒤에서 뭐 80으로 때렸다. 빠르게 때렸다. 그럼 앞에 받쳤으니까 이 차는 80은 속도가 줄 것이고 60은 속도가 증가할 것이고, 뭐 두 차가 언젠가는 같은 속도가 하나 발생하죠. 공통 속도가 있다. 추돌을 하든 정면 충돌을 하든 공통 속도가 있습니다. 근데 부분 충돌이라는 것은 공통 속도가 없다. 이것을 공통 부분 충돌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그의 문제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6번 봅시다. 6번. 6번. 교통사고 재현에 사용되는 PDOF, 주충격 방향, 주충격력, 뭐 이런 거로 해석이 됩니다. 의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뭐 주충격은 두 차가 이렇게 오다가 꽝 충돌하게 되면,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충돌하게 되면 이 차 입장에서는 이 차 때문에 이런 방향의 충격이 작용할 것이고, 이 차 입장에서는 얘 때문에 내 차가 이렇게 충격 방향이 이렇게 될 것입니다. 될 것이면 여기가 충격점이 하나 있고요. 충격점, 그 다음에 충격 방향이 이쪽 방향이고요. 점.
그 다음에 방향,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죠. 여기 크기가 같다. 즉 이건 일직선, 방향 일직선이다. 이게 이제 핵심, 이게 핵심 내용입니다. 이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봅시다. 충돌 시 양 차량 간의 충격력의 크기는 같다. 양 차량 간의 충격력의 작용점은 하나, 한 점이다. 틀렸죠? 충격력의 크기는 차량 무게와 상관이 없다. 충격력은 무게, 충격력이 뭡니까? 충격량은 F 델타 T는 M V2 마이너스 V1이죠. 그래서 충격력이란 것은 델타 T분의 M V2 마이너스 V1이죠. 그래서 여기 질량, 중량하고 관계가 있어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충돌 시 무거운 차량의 충격력이 반드시 크다. 요거는 아닙니다. 무거운 차량, 차가 무겁더라도 V2 마이너스 V1 속도 차이가 크면은 작더라도 무게가 작더라도 속도 차이가 크면 충격력이 큰 거죠. 그죠? 요거만 텀이 맞는 게 아니라 델타 T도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요것도 요에 따라서 충격력은 달라집니다. 요거만 크다고 해서 무조건 얘가 큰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충돌 부위를 접합한 상태에서 충돌 시 양 차량 간의 힘의 방향을 표시하면 반드시 일직선으로 작용합니다. 일직선 맞죠? 그 다음에 충돌 시 차량에 작용한 충격의 방향은 서로 다른 방향이다. 이런 방향하고 이 방향하고 서로 반대 방향이다. 틀렸죠? 그 다음에 PDF는 충돌 차량 파손 상태의 모습, 파손량 등을 추정합니다. 이건 일반적인 내용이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이거는 뭐 넘어갔고요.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똑같이 10번 차량이 V0의 속도로 주행하다가 A죠. A로 감속하여 D 거리를 이동하였다 했을 때 V는 얼마인가? 그래서 V0, A, D, V로 이루어진 공식을 찾는 겁니다. V0, V0, A, A, D, V. 그죠? 3번식이 되는 거죠. 3번식에다가 대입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1번 봅시다. 11번 승용차가 중앙선을 넘어가서 반대편에 주차된 차량을 비스듬히 충돌하였다. 현장에는 주차 차량을 충돌하기 전 승용차 skid mark 33m가 있었습니다.
에어백은 터지고 이에 대한 설명, 도로경사 속도 마찰계수 0.8, 에어백의 유충돌 속도는 25 해서 요거는 합성속도 문제죠, 그죠? 일단 합성속도이기 때문에 승용차 skid mark 발생할 때 skid mark 발생, skid mark에 의한 속도 계산을 하니까 얼마라고? 하니까 얼마? 얘가 25. Skid mark가 몇 미터입니까? 33m. 예. 그 다음에 이 속도를 우리가 알아요. 아까는 이 속도 모르면 처음 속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skid mark 미끄러진 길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꽝 한 속도를 우리가 알아. 보통은 모르는데 이 속도가 얼마냐면 25km per hour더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면 좋다. 여기 속도 있으면 이거 모르면 이거 모르는데 이거 아니까 skid mark 공식만 적용해서 해보자는 얘기죠. V는 루트 2 뮤 GD 2 뮤 얼마? 뮤 0.8 G 9.8 D 얼마? 33m 하면 얼마가 되냐면 이렇게 계산하면 뭐 81.9가 나옵니다. 81.9km 가 나옵니다. 계산해 보세요. 하면 얘하고 얘하고 25하고 얘하고 얘하고 어떻게 더하느냐? 그냥 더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더하면 절대 안 돼요. 합성속도 두 개를 제곱해서 더해야 됩니다. 81.9 제곱 더하기 25 제곱해서 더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13번 뭐 차량 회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뭐냐? 차량 회전 이렇게 있는데, 차량 있는데 여기다가 가운데 빵 때리면 회전 안 하죠. 그죠? 뭐 모서리에 땅 때려야죠. 팽 돌죠. 그죠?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충격력의 크기, 방향, 충격력, 작용 지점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답은 뭐 2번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그 다음에 16번 볼게요. 16번 주행하던 A 차량이 주차된 B 차량을 충격하여 아래 그림과 같이 충격력이 작용하였다. 이런 그림이 나오면 이런 그림은 시계 방향이냐 반시계냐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시계냐 반시계냐. 그래서 A 차량이 이렇게 돼 있고 B 차량은 어떻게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돼 있는데 무게 중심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 화살표 보면 이 화살표 요렇게 된 거는 요렇게 된 거죠. 그죠? 요렇게 된 거. 이 화살표는 뭐냐면은 이 차량이 충격을 당한다는 화살표 표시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에 돼 있죠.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 차량이 충격을 당한다. 그럼 이 차는 지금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중심이 여기고 이 방향으로 도는 것이고, 이 차량은 이렇게 충격이 됐으니까 이렇게 충격이. 그래서 얘는 반시계, 얘는 뭐 시계, 시계냐 반시계냐 그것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7번 운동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운동에너지 공식 이거 기억나시죠? 운동에너지는 <clears throat> V는 2분의 mv 제곱이다. 에너지는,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다. 2분의 1 m, m은 질량, V는 속도. 그 속도만 있으면 운동에너지라는 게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크기만을 가지는 스칼라량이다. 크기만 가지면 여기서 부호가, 이게 방향이 없어요. 방향. V가 방향이 있는 거 아닙니까? V는 벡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 제곱을 붙여버렸죠. 그죠? 제곱. 제곱을 붙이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면요. 이쪽 방향 플러스 방향으로 3m/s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방향으로 3m/s다. 그죠? 요거요, 요건 다르죠? 다릅니다. 다른데 여기다가 제곱을 해보세요. 제곱을 하면 9가 되고 얘는 얼마 됩니까? 얘도 9가 되네요. 같네요. 그죠? 같아요. 제곱을 해버리면 얘가 스칼라 양이 돼버립니다. 어떤 방향을 상실해버려요. 그래서 운동 에너지가 되면, 운동 에너지는 스칼라의 양, 방향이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 크기만을 가는 스칼라양이다. 맞고요. 운동 방향에 무관하고 오직 질량과 그 속도에만 의존한다. 질량과 그 속도에만 의존한다. 그다음 크기뿐만 아니라 방향을 갖는다 해서 방향을 상실합니다. 그 다음에 단위는 킬로그램 메타 per sec 제곱이다. 여기서 여기에 이제 킬로그램 단위죠, 그죠? 킬로그램 단위고, 그 다음에 V는 미터 단위고, 그 다음에 미터 per sec죠. 제곱이니까 킬로그램 미터 제곱 per sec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9번 보행자 골절에 대한 틀린 것은, 골절은 근육 손상을 전혀 수반하지 않는다. 이건 틀린 말이고요. 20번 20번 물체의 충돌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번입니다. 4번이 틀렸는데요. 반발 계수가 크다는 것은, 반발 계수가 뭐죠? 충돌 전 속도 차이분의 충돌 후 속도 차이잖아요. 크다는 것은 충돌 전 속도보다 충돌 후 속도 두 개가 커버리니까 당연히 반발 계수가 크고 유효 충돌 속도도 크고 그렇게 되겠죠. 4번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22번 봅시다. 사고 차량이 skid mark 22번 사고 차량이 skid mark를 최초 발생시킨 지점의 속도는 어떤 상황인가 봅시다. 사고 차량은 길이 20m, 길이 20m의 skid mark를 발생한 후 skid mark 끝 지점에서 보행자를 충돌하고 여기서 꽝 보행자를 충돌하고 그 다음에 10m를 또 더 진행했어요. 한 다음에 정지, 정차, 정지, 정차했다, 정지하였다, 정지합시다. 하였다. 단 차량이 미끄러지던 동안 견인 계수는 0.8, 여기가 0.8, 그 다음에 0.8, 여기는 0.4 8이죠. 자, 그래서 뭘 구하라고요? 사고 차량이 skid mark를 최초 발생시킨 지점의 속도는, 이 속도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죠. V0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물었다. 그러면 구해봅시다. 자, 이 속도부터 구해야 되겠죠. 이 속도는 얼마입니까? 이 속도는, 자, 속도가 있었는데 나중에 이는 속도가 없죠. 한쪽이 속도가 없다. 무슨 공식? Skid mark 공식. 이 속도는 V는 루트 2 mu GD 쓰면 됩니다. 2 mu G D 얼마? 몇 미터? 몇 미터? 10m. 10m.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이게 있습니까? 답이 있나? 답이 있습니까? 0.4, 9.8, 있죠? 8.85. 8.85 미터 per sec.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요 속도를 아니까 이제 요 skid mark 공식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 속도 모르면 skid mark 공식 적용하면 안 되죠. Skid mark 공식이란 게 한쪽 끝이 0이 돼야 되니까 이거 알고 있으니까 요 skid mark 공식 적용해도 됩니다. V는 루트 2 곱하기 0.8 곱하기 9.8 곱하기 몇 미터? 20m 하면 17.71. 단 여기서 skid mark 적용했죠. 단 덧셈 할 때는 조심해라는 얘기. 덧셈 할 때 그냥 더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 합성 속도로 더하셔야 됩니다. 17.71 제곱 더하기 8.85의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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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더해서 루트 씌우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딴 거는 뭐 교통, 딴 거는 운동학 시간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